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미니스톱에서 구입한 햄말이 매콤 양념 떡갈비 <laughs> 주먹밥. 어, 이름이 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이름도 길기도 하여라. 이 길이 맞추려고 만든 것 같고요. 약간 김밥보다는 조금 더 짧은 사이즈죠. 어, 가격은 천이백 원이고요. 음, 뭐 돼지고기, 닭고기, 떡갈비, 갈비살 등등 들어가 있고, 영양성분은 당류가 이 그램이고요. 나트륨 삼십 퍼센트, 어, 포화지방 십칠 퍼센트 그 정도 들어가 있는 제품이네요. 전자레인지 데워 먹으라는 얘기가 없어서, 그쵸? 아무리 봐도 그 전자레인지 데워 먹는 그냥 먹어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엘림 데리카 프레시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자, 하도 많이 봐서 엘림 데리카 프레시도 정겨운 느낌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뜯어서, 자, 그냥 김밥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김 대신에 음, 햄으로 이렇게 말아 놓은 거죠. 말아 놓은 거 가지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워서 먹어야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냥 먹어도 되네. 약간 좀 볶음밥 들어가 있긴 한데 간이 별로 되어 있진 않고요. 밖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음, 햄으로 싸있고 김 같은, 김가루 같은 게 안에 들어가 있고요. 안에 무슨 뭐 매콤 양념 떡갈비? 아직은 별로 매운지 모르겠고요. 그냥 밑에도 이렇게 비어있네. 음. 진짜 밥이 너무 많다. 요것만 먹으면 매콤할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밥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이거 옛날에 먹었을 때는 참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밥이 너무 많아서 드시기에는 조금 그냥 심심한 느낌으로 <laughs> 드시기엔 좋을 것 같고요. 아, 컵라면 같은 거 드시면서 드셔가지고 요거 밥에다 말아서 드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요런 제품인데 밥이 이렇게 대부분을 차지하고 좀 전반적으로, 어, 뭐 매콤 양념 떡갈비까지는 모르겠고요. 조금 조금 짭짤하다. 아니, 이런 제품으로 약간 좀 비주얼적으로 독특한 느낌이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든지 마셔주신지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